누구랑 그렇게 문자를 해?
촬영팀. 아, 사이판 간 김에 서핑하고 오자 그랬더니 되게 좋아하네.
사이판?
응. 나 내일 케이더블유 화보 촬영 가잖아.
근데 말 안 했어?
내 말 안 했나?
넌 왜 일정 공유를 안 해?
아니 뭐 이렇게 시시콜콜한 것까지 어떻게 다 얘기해, 촌스럽게. 근데 우리
응.
영화 시작하려면 시간이 좀 남았지? 나온 김에 쇼핑이나 하러 갈까?
뭘 또 사게? 너 저금은 안 하니? 너 이러다 목돈 필요하면 어쩌려고 그래?
아니 뭐 오늘 무슨 일이 있었어? 아, 아까부터 무슨 잔소리 그렇게 아줌마처럼 해.
내가? 와이프한테 성적 매력이 떨어진 계기였거든? 일 위 잔소리. 하, 맞다 맞다. 나 뭐 볼 거 있다. 가자.